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치매가 무서우면 우리가 어떤 생활 방식을 선택해야 될지 세 번째 시간이죠. 운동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노트북을 바꿨더니 좀 적응이 안 돼서 좀 어색해요. 우리가 뇌의 해 십 년이라는 그 The Decade of the Brain 이라는 해를 정했는데 미국에서 정했죠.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일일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뇌의 신경가소성이 발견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예요. 근데 이 십 년을 지나면서 확실하게 이제 뇌에 그 신경가소성이 있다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신경가소성은 삶의 경험과 반복되는 행동, 생각, 그리고 감정에 기초하여 그것의 기능과 신체적 구조를 바꾸는 개인의 뇌 능력을 신경가소성이라 그런다. 그런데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것은 줄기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마의 반쪽세포와 아버지의 반쪽세포 하나가 모여서 머리도 만들고 뇌도 만들고 발가락도 만들고 손가락도 만들고 심장도 만들고 우리 몸 전체를 다 만들었잖아요. 이 세포 하나가 어떤 가능성이 있는가, 모든 것을 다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게 줄기세포고, 다른 말로 하면 쉽게 설명하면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공부할 때는 뇌같이 극도로 잘 발달된 세포는 재생 능력이 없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재생 능력이 있습니다. Neuroimage 이천십팔 년 저널에 보면 유산소 운동이 인체 해마 용적에 미치는 영향이다. 어떤 것인가? 그래서 체계적 검토 및 메타 분석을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비슷한 논문들, 한 주제를 가지고 쓴 논문들을 다 모아가지고 대조군과 그 다음에 실험군이 있고 서로 모르고 그 다음에 intervention을 하고 중재를 하고 그런 논문들, 실험 연구에 속하는 논문들을 다 모아가지고 비교 검토하는데 그 논문은 참 찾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보면 유산소 운동에 대한 반응으로 해마 부피 증가는 동물 모델에서 지속적으로 관찰됐는데 인간을 대상으로 한 건 별로 없어서요. 근데 체계적인 검색을 해보니까 사천삼백구십팔 편의 논문을 식별했으며 그 중에 열네 편이 여기에 해당된 여러 조건에 맞는 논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왼쪽 해마에서, 양쪽 해마에서 다 한 건 아니고요. 운동으로 인한 부피 유지에 대한 메타 분석 증거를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유산소 운동 중재는 연령 관련 해마 악화를 예방하고 신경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용할 수 있다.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어, 해마 크기가 커지더라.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 그림은 여러분 보시면 전전두피질과 시상하부, 소뇌, 해마, 뭐 뇌간, 편도체, 뇌하수체, 우리가 보통 보면 변연계를 할 때 많이 그리는 거죠. 근데 오늘은 그 치매하고니까 기억력 하니까 우리가 해마를 조금 생각해 보시죠. 해마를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어, 자주빛하고 초록하고 있는데 초록에 치아 이랑이라고 있죠. Dentate gyrus라는 치아 이랑인데 여기 이빨처럼 이렇게 생겨갖고 올라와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뇌신경세포가 자라나고 뇌 가소성이 있더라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요걸 다시 한번 더 정밀하게 보면 이렇죠. 이 녹색 부분이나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도 연구됐습니다. 어, 많은 연구가 있는데 이 부분들이 다 가소성이 자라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마가 자라나면 치매에 대한 연구가 더 활발하게 되겠죠. 해마는 치매 시에 손상을 입어갖고 기억을 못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자, Lancet, Lancet이라고 그러죠. 이 잡지에 보면 이천이십 년도 치매 예방, 중재, 관리 랜셋 위원회 이천이십 년도 보고예요. 근데 이 랜셋이라는 잡지가 얼마만큼 유명한 논문을 싣는 잡지냐 하면요. 임팩트 팩터라는 것이 논문 보통 우리가 한 편 쓰면 일로 해당됩니다. 근데 이 잡지는 얼마나 유명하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인용하냐 하면은 너무너무 많이 인용하기 때문에 거의 일, 이 위를 다투는 잡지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발표에 의하면 백육십팔 점 구입니다. 논문 한 편을 쓰면 백육십팔 편 구, 그러니까 거의 백육십구 편을 쓴 걸로 간주해 준다는 거죠. 조교수로 어저께 채용된 사람이 이런데 논문 한 편 딱 발표되면 금방 교수로 승진됩니다. 한국에서는요. 그 정도로 유명한 잡지예요. 이 잡지에 뭐라고 기재된지 한번 보죠.
이천십칠 년까지는 치매 위험 요인을 아홉 개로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 신체적인 무활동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져온 거고요. 이천이십 년에 세 개를 더 했는데 과도한 알코올 소비와 외상성 뇌손상, 대기오염도 치매 위험이 있다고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생활을, 이런 걸 다 조심하고 살면 치매 예방의 사십 퍼센트가 예방된다고요. 대단하잖아요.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Journal of Sports and Health Science 이천이십 년에 투고된 논문입니다. 알츠하이머 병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신체 운동. 예방뿐만 아니라 치료도 된다는 말이에요. 음. 보면 어, 낮은 수준의 신체 활동은 알츠하이머 병과 관련된 위험 요소이다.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신체를 움직여야 된다는 거고, 운동을 하는 노인들은 인지를 유지할 가능성이 더 높다. 기억력을 계속, 인지의 가장 핵심 요소가 기억이잖아요. 기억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아, 내가 왜 왔지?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냉장고 앞에 와갖고 뭐 꺼내려고 왔냐? 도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잖아요. 그 다음에 운동은 아밀로이드 베타의 전환, 그 다음에 염증, 신경 영양인자의 합성과 방출 및 뇌혈류를 조절한다. 그러니까 비디엔에프까지도 관계가 있다는 거고, 염증도 조절하고, 그 다음에 합성하고 방출하고 뇌혈류 조절한다. 이 운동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뭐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할까잖아요. 우리가 보면 대개 이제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는데 육십 대까지는 그래도 땀 흘리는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너무, 어, 힘이 들어서 옆 사람과 대화가 안 될 정도의 운동을 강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근데 칠십 대 이상은 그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관절도 망가지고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단순히 걷기만 하시는 것도 뭐 좋은 운동이죠. 운동을 하면 심폐 기능이 증진되죠. <laughs> 이렇게 숨을 헐떡이잖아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진돼요. 그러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증진됩니다. 그렇게 되면 혈관이 생성될 수 있어요. 혈관은 영양과 산소를 받지 못하면 자꾸 죽잖아요. 그게 생성되면서 혈류가 빨리 흐르고, 그러면서 뭐예요? 영양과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기 때문에 뇌 기능이 증진된다. 그러면 치매를 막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면 산화질소, 가스입니다. 가스가 나오면 순간적으로 뭐 하냐면 혈관이 확장돼요. 혈관이 넓어지니까 혈압도 떨어지고 피도 잘 흘러가겠죠. 그러면 피 속에 있는 산소와 영양 공급으로 혈관 생성될 수 있고요. 또 노폐물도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해마 크기가 촉진된다. 해마 크기가 커지면 기억력이 증진되죠.
그래서 보면 음, 또 뭐가 문, 어, 일어나냐면 아디포넥틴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그럼 요건 항당뇨, 당뇨 걸리지 않게 하고 비만도 안 걸리게 하고 역시 혈관을 막힌 혈관을 회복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뇌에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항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스트레스 호르몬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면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corticotropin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corticotropin 호르몬은 베타 아밀로이드를 생산하도록 자극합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뭐예요? 치매를 일으키는 그 물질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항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면 스트레스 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 작용을 자꾸 억제하기 때문에 해마 손상을 방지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해마를 키우는 또 다른 방법. 우리가 굉장히 운동 아니고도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잘 움직이지 못하시면 리드미컬, 어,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나가는 리드미컬한 운동이죠. 씹기와 걷기입니다. 걷기 천천히 걸으셔도 리듬이 되고요. 씹기, 밥 드실 때 정말 잘 생각하셔갖고 어, 여러분이 부르기 좋아하는 노래들 있잖아요. 노래를 좀 부르시면서 한 숟갈 넣고 노래를 한번 부르고 한 숟갈 넣고 노래를 한번 부르면 대개 한 오륙십 회 정도 씹을 수 있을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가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냐? 적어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걸으시면 좋고요. 효과를 보려면. 그 다음에 한 걸음으로 치면 한 사천 보 이상은 걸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하면 한 칠천 보 정도를 걸으시면 그래도 치매의 예방과 치료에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 이제는 실천하지 않으시면 얻을 수 있는 유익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드시더라도 일하시는 것처럼 이제 은퇴들 하셨으니까 일하시는 것처럼 스케줄 짜서 조금씩 신경을 쓰시면 여러분이 훨씬 더 건강을 오래 유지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